안녕하세요, 승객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괴현상 민간인 구출 작업을 맡고 있는 본사가 당신의 안전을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안내음성의 지시를 따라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중대한 위협에 처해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 상황입니다. 당신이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은 생존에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아마 원래 탑승하고 계시던 지하철에서 해당 현상이 발생하며 이곳으로 오셨을 겁니다. 본래 도착해야 하는 역과 다른 역에 도착. 갑자기 이상할 정도로 열차 바깥과 안이 어두워짐. 눈의 개폐와 상관없이 시야가 흐려지거나 차단되는 현상. 당장 열차에서 하차하셔야 합니다. 남수역에 도달하는 즉시 안내음성이 안내하는 반대 방향으로 뛰어내리십시오. 필요하다면 문을 잡아뜯어야 합니다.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열차에서 탈출하십시오. 이 이상 열차를 타고 진행하는 멍청한 짓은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다른 승객들에게 접촉하려 시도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당신을 현재 인지하거나 이 안내문을 들을 수 없습니다. 당신을 제외한 이들은 전부 안전한 상태이니 당신의 탈출을 최우선으로 두십시오. 역에 도착하는 즉시 앞에 있는 사의 노트북을 확인하십시오. 행운을 빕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 왼쪽입니다. 잘하셨습니다. 귀하는 성공적으로 지하철에서 탈출에 성공하셨으며 남수역에 진입하셨습니다. 남수역은 처음 들어보시겠지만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역입니다. 이 역의 근원에 대해선 저희도 아는 바가 없으며 특수한 조건에 부합하는 이들만이 이리로 오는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해당 현상과 상황에 대한 대대적 조사가 진행 중이며 본사에 의해 수시로 문서가 업데이트되지만 아직 미발견된 사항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추가적 정보를 발견해 탈출한다면 본사에 반드시 보고해 주십시오. 이메일은 입니다. 정보의 가치에 따라 사례금이 두둑히 지급됩니다. 또한 보안상의 이유로 노트북의 마우스를 제외한 일절의 입력 장치들은 고장나거나 일부러 고장낸 상태이므로 정상적인 입력은 불가합니다. 가상 키보드 기능도 동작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추가적으로 얻게 되는 정보는 반드시 어딘가에서 얻게 될 종이와 펜을 사용해 기록하셔야 합니다.
해당 노트북에서 찾을 수 있는 문서에 저희가 수집한 모든 데이터가 들어있으니 해당 노트북의 문서들은 전적으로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그들이 노트북을 조작할 수 있는 방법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노트북 내의 데이터는 총 5개의 문서이며 당신이 노트북을 여는 순간 열린 해당 문서를 포함합니다. 현재 문서는 총행동강령이라는 이름으로 저장되어 있을 것이며 이하는 다른 문서들의 목록입니다. 괴이 대책 지침서, 탈출 지침, 작전기록 0-14-5, 주변 환경 기록. 해당 지침들을 따르지 않으셨을 시 최소 사망이라는 결과에 이르실 수 있으며 일정한 주기로 이곳으로 돌아오거나 이곳에서 영원히 탈출하지 못하게 되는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은 사항이나 만약 노트북 내에 다른 데이터가 들어있을 시의 지침입니다. 즉시 노트북을 지하철 노선에 던져 파괴해야 합니다. 이외의 대처 방법은 저희도 드릴 수 없으며 행동 지침의 도움을 받을 순 없겠지만 생환하실 확률이 희박하게라도 존재합니다. 만약 그러지 못하셨다면 노트북 옆에 수면제를 섭취하세요. 해당 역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역에 들어온 시점부터 어떤 방식으로든 정신오염이 시작될 것입니다. 최초 발생 시점은 1900년 0월 0일입니다. 당신의 기억 내로 남수역이라는 존재가 어떻게든 침투하려고 할 것이며 무슨 수를 써서든 이를 막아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당신이 믿는 종교의 경전을 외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제보된 바 있습니다. 그것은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큰 기억을 순차적으로 주입합니다. 그것은 아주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점점 당신의 기억을 조작하려고 시도할 것입니다. 정신적 문제가 없는 건강한 인간의 정신 상태로 저항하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이오나 남수역에서 그런 상태를 유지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점점 경계심이 사라지고 친밀감이나 안정감, 행복 등이 솟아오른다면 가능한 한 빨리 자리를 뜨거나 머릿속으로 이번 항목을 되뇌이십시오. 만약 이미 이 역이 존재한다고 굳게 믿고 계신다면 죄송합니다. 만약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정신오염의 전조 증상이 전혀 없는데도 다른 사람의 시점인 것 같은 일련의 기억 파편들이 흘러들어온다면 이렇게 대처하십시오. 당신이 이 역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굳게 믿고 있으며 전혀 실재하지 않는 공간인 걸 인식하고 있음에도 이런 현상이 보고된 바 있습니다.
콘크리트 같은 것이 점점 차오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몸을 맡기시며 최대한 누군지도 모를 그들을 애도하십시오. 당신이 그들을 아는가의 여부는 전혀 상관이 없지만 진정성이 느껴져야 합니다. 해당 액체는 실제 콘크리트로 판명되었으며 그들이 만족한다면 무사히 탈출할 수 있지만 아니라면 그대로 콘크리트 조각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적어도 역 안을 장식해주고 간 것에 기뻐할 순 있겠네요. 해당 노트북을 언제 어디서건 소지하셔야 합니다. 일종의 수호부 역할을 해주며 이후 괴이상대 지침서에 서술할 특수 괴이들을 제외한 잡것들을 물러가게 해줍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당신이 안전한 것은 절대로 아니며 잡것들을 제외한 특수 괴이들도 매우 많은 수가 존재합니다. 그저 잡것들마저 포함한다면 당신이 도저히 당해낼 수 없을 만큼의 숫자가 존재한다는 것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또한 안전수칙은 수시로 변경되며 실시간으로 생환한 생존자들이나 본사에 의해 업데이트되기에 정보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생환 확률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이 노트북을 빼앗기거나 분실하는 경우 어떻게 해도 찾아올 방법이 없습니다. 항상 주의하십시오. 현재 이곳에 당신과 푸른 두건의 부랑자를 제외한 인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인간처럼 보이거나 지성체와 유사한 존재로 보이는 것들은 한때 인간이었을 수는 있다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으며 적대적일 것입니다. 극소수의 예외인 중립 개체들을 제외하면 당신에게 우호적인 것들은 거의 0%에 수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들이 아무리 친절해 보이건 거절하십시오. 교류를 거부해야 합니다. 이번 항목에서 말해드렸듯 이곳의 존재들은 정신조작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직접 대화를 하면 그 효과는 더욱 빨리 나타나게 될 겁니다. 부랑자는 유일하게 당신에게 도움이 될 든든한 버팀목이며 여기서 수세기를 살아온 인물입니다. 그는 믿어도 괜찮으며 오히려 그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2000년 0월 0일 개정됨 4-1 항목 참고 바람. 푸른 두건의 부랑자는 사망했습니다. 2000년 이후로 부랑자의 목격 보고가 현저히 줄어들었으며 0년 0월 0일 이후로 부랑자의 시체가 발견되었다는 보고가 여럿 들어왔습니다. 해당 시체는 매번 다른 자세, 다른 위치에서 발견되지만 그는 죽어서도 당신에게 도움을 줄 것입니다.
꼭 필요할 탄산음료나 생고기, 은탄환을 얻을 수 있으니 불황자의 시체를 찾아보십시오. 다만 꼭 인지해야 할 사실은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안전장치가 사라졌다는 사실입니다. 어두운 곳에 오래 있는 것은 추천되지 않습니다. 귀하의 정신적 저항력의 여부와 상관없이 어둠 속으로 발을 들여놓는 행위는 매우 극소수의 사례를 제외한다면 자살행위로 판명되었습니다. 제발, 제발 귀하의 힘을 과대평가하지 말아주십시오. 그들은 맞서 싸워 이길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1900년부터 지금까지 희생된 308명의 희생자들의 사인 중 약 45% 정도는 그림자나 기타 빛의 부재와 관련된 현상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외 상황을 제외한다면 같은 이유로 철로도 피하십시오. 역이 몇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는 7번 항목의 현상으로 인해 확답을 드리기 어려우나 대부분 최하층에 귀하가 내리신 철로가 존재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곳은 애초에 한국철도공사가 관리하는 곳이 아니며 일반적 물리법칙이 적용되지도 않습니다. 귀하가 지하철에서 하차에 성공하셨다면 플랫폼 주변의 철로들이 일제히 어두워지기 시작할 겁니다. 플랫폼을 제외한 철로들만 어두워지는 것으로 판명되었으며 후술할 기타 시설물이 존재하지 않는 이상 철로에 진입하지 마십시오. 수위를 조심하세요. 그는 괴이가 아닙니다. 하지만 인간도 아닙니다. 그는 통상의 괴이나 인간쯤은 가뿐히 무시할 수 있는 신체 능력을 가졌으며 애초에 그의 특성을 고려한다면 접근하는 것 자체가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수위실을 지나갈 때 선풍기 소리가 들리는지 수시로 확인하며 다니십시오. 그는 수위실에 오래 머무르지 않으나 수위실에 있는 상태라면 선풍기 소리의 유무로 판별이 가능합니다. 수위나 수위실, 감시카메라의 근처에서 노트북을 켜는 짓은 다른 문서에 후술할 특수 상황을 제외하고는 절대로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그는 적어도 인간 기준의 최고의 천재를 상회하는 말솜씨와 지능을 가졌습니다. 수위에 대한 대처법은 없습니다. 그는 당신을 발견하는 즉시 특정 조건에 따라 추격하거나 그저 손을 흔들어 쫓아버릴 것입니다. 전자의 행동을 보일 시 당신이 벗어날 방법은 거의 없으나 7번의 조건을 만족해 남수역의 모습이 바뀔 시 추격을 중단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당신이 그의 근처에 있다면 다행스럽게도 수위는 시력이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소리를 최대한 적게 내며 발각되지 않게 기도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주변 환경에 적응하세요. 주변 환경 기록 문서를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남수역은 수시로 모습이 바뀝니다. 당신이 인위적으로 35번 열차를 통해 다른 남수역으로 이동하건 인차철도를 이용해 직접 움직여 모습을 바꾸던 상관없이 남수역은 약 3시간에서 8시간마다 모습이 바뀝니다. 이는 의식이 갑자기 흐려지는 전조 증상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항상 남수역의 구조를 인지하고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최장 탈출 소요 시간은 현재까지 기록된 바로는 26일 7시간 38분이므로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고 탈출구를 모색하며 식량을 찾아야 탈출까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모습이 바뀌면 수위실과 CCTV들의 위치도 변경되므로 해당 사항을 주의하십시오. 다 읽으셨다면 움직이십시오. 움직이면서 읽거나 안전한 거처를 찾은 후에 다른 문서들을 읽어봐도 늦지 않습니다. 행운을 빕니다.